네, 이번에 새롭게 DIAMOND가 된 사장님들 축하드리면서 뉴스킨 비즈니스의 진정한 리더로서 성공적인 사업을 진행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뉴 DIAMOND Executive 대표로 각 두 분의 어, 사장님들의 일 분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대구에서 사업하고 있는 꿈꾸며 행동하는 사업가 권종수
김애자입니다.
제가 제일 처음 뉴스킨을 만났을 때 저는 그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옆집 뚱뚱한 아줌마였습니다. 아, 뚱뚱한 <laughs> 뚱뚱한 옆집 아저씨였습니다. 호빵맨. 네. 아, 올라오니까 들리네요. 네. 저는 뉴스킨을 시작해서 어, 몸도 바뀌고 인생도 바뀌고 지금 육 개월 만에 DIAMOND라는 직급도 받았습니다. 우리가 뉴스킨에서 보고 느끼고 배웠던 모든 것들을 우리 팀 그리고 여기 오신, 오신 모든 분들께 제가 보고 느끼고 배웠던 것들을 모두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행동하는 리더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사 년 구월 삼십일 우리 부부는 팀 엘리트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십오 년 모로웨이 크루즈 화이팅!
네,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